집콕 생활이 길어지는 요즘 저희 집은 everyday 빼놓지 않고 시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유플러스 아이들나라. 아이들나라는 TV 리모컨 하나로 아이의 취향대로 엄마가 골라줄 수 있어서 아주 안전하답니다. 유플러스 아이들나라는 자타공인 아이들 교육의 끝판왕. 4살짜리 동생은 신기한 나라를, 큰아이는 유플러스 초등나라를, 그리고 아이의 과학 공부를 책임질 호기심 딱지도 추천합니다. 육아와 교육까지 원큐로 해결하고 싶다면 모두 모두 유플러스 아이들나라로 해결하세요.